자, 의령 문양모사하고 있어요. 반제리에서. 자, 지금 저 황 다 쓰고 요거 위에는 종양, 부연, 착고도 있고 소로도 있고 여기는 저 도리초도 있고 여기는 창방이고 요건 대들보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초 대들보입니다. 대들보. 여기는 반자, 여기는 임 선생님이 먹기와 고도의 필력으로 먹기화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동그라미를 20년 이상 숙달된 저기가 아니면은 이 골팽이를 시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수십 년간 단련이 돼야지 문양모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저기 필력이 나옵니다. 여기는 요거는 이제 개판, 여긴 주의상, 여긴 주의추라고 하고 이건 반자틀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게 이제 의령향교 문양모사를 하고 있어요. 자, 지금 요거는 채판입니다. 채판이 요 문양모사 하더라도 이 여러 가지 물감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은 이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. 보기에는 남 보기에는 쉬운 것 같아도, 예? 이게 그림이 수십 가지 조체를 해가지고 풀도 맞춰야 되고 준비 과정이 한참 걸립니다. 그리고 이 문양 설계할 때도 그냥 갖다 그리는 게 아니고 문양 설계를 해서 타초를 해서 천초를 하고, 그리고 문양 하나하나를 넣어야지 이런 아름다운 문양이, 단청 문양이 나오고 있어요. 수 권위가 있는 건물이라 문양무사도 들어가서 전문 이렇게 또 심사를 맡아가지고 해야 합니다. 참 아름답죠? 이게 조각의 대들보 문양인데 너무 문양이 아름다워요. 지금도 아직은 조금 이 시약이 단계가 좀 남았는데 그 마지막 단계를 끝나면 아주 더 아름다운 문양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시분을 지금 아주 먹기화를 하고 있어요. 임 선생이라고 다년간, 수십 년간, 30, 40년간 갈고 닦은 실력으로 지금 먹기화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의 필력을 한번 보신다면, 자, 막 힘차게 들어가죠, 먹기화가. 자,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20년 이상 숙달된 여기가 아니면 어렵다고 봅니다. 야, 자, 3분 찍었어요. 자, 우리 집에서 문양모사 하고 있어요. 저쪽은 내 차고, 이거 오토바이요. 어제 갖고 온 거. 어제 갖고 왔어요. 어저께 인수해가지고 2달 기다렸다가 내가 시간이 없어서 2달간 못 가가지고 결론적으로는 넉 달이 걸린 거예요. 이 차 갖고 오려고. 마지막 비가 안 와가지고 오토바이를 갖고 왔습니다. 아, 아름답죠? 오토바이가. 자, 아름다운 오토바이. 심심해서 옛날에 벽화도 한번 해보고. 고양이 왔구나. 고양이 왔냐? 야, 먹고 없었나? 자주 와야지. 사람 있으니까 먹고 있는 건줄 알 것 같다. 자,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. 자, 4분 찍었다. 딱 멈추고 모니터링 해.